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입니다. 세계 증시는 아직까지 상승 추세 중입니다. 상승 추세가 꺾인 건 아니고 여전히 상승 추세 중인 거고, 여전히 상승 추세 중이기 때문에 이 눌림시 매수가 정석적인 대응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까지 이 있었던 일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오늘까지 이 하락했던 조정의 폭, 아, 오늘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런 하락의 기간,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는 좀 하락 전환 되는 거 아니야? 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때는 됐다라고 봅니다. 어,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 정도는 좀 등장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드디어 변화가 좀 생기긴 생긴 거죠. 그죠? 그냥 강세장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과는 달리 이 정도쯤 하락을 했으면 이제는 이제 하락 전환으로서의 가능성을 합리적으로 의심해 봐야 되지 않겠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조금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러나 아직도 상승장이다 라는 겁니다. 어, 오늘의 움직임이 그래서 조금 좀 중요할 것 같긴 한데요. 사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세계 증시는 쭉 올랐다가 이번 주 내내 좀 하락을, 좀 조정을 보이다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젯밤 미국 증시부터 해서 여기서 자그마한 양봉을 보여주면서 일단 재상승 시도를 했습니다. 그죠? 재상승 시도를 했는데, 재상승 시도를 했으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게 상승 추세가 진정으로 힘이 있고 진정으로 시장이 강하다면 여기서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줘야 됩니다. 계속 계속 치고 올라가서 빨리빨리 전고점에 도전하고 역사적인 고점을 넘어가서 이렇게 상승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오늘 아시아장과 유럽 증시 현재 분위기는 지금 이 상승을, 이 상승을 지금 이어가지 못할 듯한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되돌렸죠. 어젯밤 상승했던 걸 되돌리고 있어요. 물론 이제 미국과 유럽은 테스트를 이제 이걸 오늘 밤에 해볼 예정인데, 만약에 이제 얘가 이 자리에서 이걸 어젯밤 올랐던 거나 찔끔 올랐던 걸 되돌려 버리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 상승을 해야 되는 자리에서 하락을 해버리면은 그럼 이제 분위기가 급속히 이제 좀 사그라들 수가 있겠죠. 어, 그렇게 되면서 중요한 지지선들을 대부분, 네, 그런 중요한 지지선들을 대부분 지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은 지지선들을 붕괴시키면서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어, 또 그리고 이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어이없이 이게 시장이 확 꺾여 버리면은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정말 강한 시장에서 만들어지는 쌍고점 그런 모양이 안 생길 수도 있죠. 어이없게 여기 지난번에 급등했을 때 만들어 놓은 뾰족한 고점, 또 그리고 이번에 다소 어이없게 희마리 없게 빠지던 고점 자리가 또 하나의 고점이 되면서 요렇게 고점이 급속하게 낮아지는 이런 모습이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밤이 좀 예상 외로 좀 지금 현재 시장이 약하기 때문에 오늘 밤 또 그리고 뭐 다음 주 초 정도까지 가해서 좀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다 대고 뭐 다양한 이유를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 뭐 하락의 이유라고 해가지고 뭐 파월의 매파적인 거, 어제 영국의 오십 비피 인상, 뭐 다양한 이야기를 갖다 붙일 수 있긴 있는데요. 예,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거는 지금 사실 뭐 그냥 핑계인 것 같고, 뭐 사실 지금 시장을 설명하는 건, 지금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가장 좋은 설명은 이 기술적인 이유, 그냥 투기적인 이유 때문에 움직이는 게 가장 그게 그냥 합리적인 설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긴 있었지만 그런 악재들이 어쩌고 저쩌고 뭐 호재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이야기는 일단 하지는 않고 그냥 기술적인 이야기만 좀 할게요. 네. 악재에 관련된 설명, 뭐 호재에 관련된 설명들은 오래전에 뭐 많이 드렸으니까 그런 것들은 패스하고, 하여튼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조금 좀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밤에 미국 증시를 좀 뭐 아침에 뭐 이미 예고 말씀 좀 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좀 자세히 좀 들여다볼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분위기 봐서, 분위기 봐서 오늘 밤에 또 하방 진입을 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아무튼 뭐 그런 걸 고민할 정도로 조금 기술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다 싶습니다. 아무튼 시장의 흐름에 좀 변화가 나타나고 있긴 하죠. 진정한 상승장 중에 조정이고 눌림에 불과하려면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거 어젯밤 미국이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상승을 기회로 해서 아시아장은 오히려 이 하락을 하더라. 이거 좀 심상치 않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장중에도 경제지표 발표가 하나 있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일본의 경제지표들이 좀 발표가 됐는데 National Core, Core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죠. 이게 아시다시피 물가지표입니다. 그죠? 어, 여기서도 똑같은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똑같은 모습들. 세계 공통입니다. 코어 물가는 높고요. 어, 그래도 일반 헤드라인 물가는 좀 낮다. 뭐 이런 특징이 나타나고 있는데 역시나 일본도 코어 물가가 잘 잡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일본도, 어, 생각보다 좀 인플레가 좀 높고 뭐 이런 점이 있긴 있네요. 정말 대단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하나의 재미있는 특징은 이 피엠아이들인데요. 제조업이 역시나 안 좋다. 예. 제조업이 이제 물론 이제 이 일본 제조업이 안 좋다라고 해도 다른 나라들 피엠아이에 비하면 굉장히 좋은 편이긴 합니다만, 근데 이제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 아래로 나왔다라는 건 상당한 쇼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서비스 피엠아이는 역시나 오십 위에 있죠. 예, 널널하게 아직도 서비스 피엠아이는 좋습니다. 이것도 세계 공통적인 특징이죠. 제조업은 물 말아먹고, 어, 서비스업은 굉장히 좋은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점들이, 이런 점들이, 어, 그, 그 굉장히 좀 경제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 수 있죠. 이 물가는 높은데 경제가 안 좋다라는, 경제가 둔화된다라는 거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뭐 이야기할 수 있다. 근데 물론 스태그플레이션, 이 정도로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하여튼, 어, 좀 지표에 부진한, 예, 어떤 예상치에 부진한 경제 지표가 좀 나와서 악영향을 미쳤겠구나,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냥 어쨌든 뭐 저런 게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 그런 건 아니고 뭐 알아만 놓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보시다시피 뭐 영국 같은 경우는 소, 소매 판매가 뭐 여전히 마이너스죠, 그죠? 뭐 예상치보다 좀 좋다고 하나 마이너스에 와 있기 때문에 일단 별로 안 좋다라는 거 체크 정도 하고요. 하여튼 오늘까지 일단 중국은 휴장이었네요. 뭐 이런 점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밤에는 뭐 특별히 그렇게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연준 인사들의 다양한 뭐 발언들이 있긴 있을 예정인데, 솔직히 뭐 시장이 이런 걸 주목할 것 같지는 않고, 제 생각에 오늘도 이 미국 증시를 흔드는 거는 이 그냥 기술적인 요인이 시장을 흔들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일단 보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늘 뭐 다양한 나라들의 일단 뭐 차트 기술적인 흐름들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독일 증시인데요. 이게, 네, 이게, 이게 지금 독일 증시인데 어제까지 해서 일단 양봉을 보였단 말입니다. 어쨌든 여기 어딘가에서 일단 조정을 끝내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일단 한번 보인 거예요. 그죠? 양봉이니까. 예. 이런 조정을 끝내겠다라는 양봉을 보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은 이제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야 되는 날이죠. 그죠? 예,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날인데, 뭐 일단 현재 지금 분위기는 좀 안 좋은 상황이라 어떻게 될지 일단 길고 짧은 거는 좀 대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현재 유럽 증시는 좀 큰 폭의 하락 출발 예정이거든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니까 좀 낙폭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오늘 밤에 이제 뭐 유럽 증시나 이런 걸 보면서 이제 해야 되는 생각은 뭐냐면은, 아, 그냥, 그냥 이거, 네, 그냥 현물지수 차트 보면서 그냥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 갭하락 출발을 했죠. 그죠? 갭하락 출발할 예정이니까 갭하락 출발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시 양봉을 달고 쭉 올라와 버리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이제 이 거래일 동안 지지력 확인하면서 괜찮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쫙 무너져 버리면은 분위기가 좀 심각해질 수 있다. 뭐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좀 분기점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어제 일단, 어제까지 해서 조정을 일단 하루 일시정지, 일단, 일단 조정세를 좀 멈춰놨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력을 확보하거나 빨리빨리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 그죠? 근데 이제 오늘 밤 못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어, 여기에서 만들어놨던 지지력들이 뻥이다라고 하면서 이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하락이 더 훨씬 가팔라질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이 이제 좀 어떤 분기점이 될 수 있다 싶습니다. 오늘 밤에 잘 지지해주면 또 이런 반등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다음 주에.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한국 증시는 그렇지 못했죠. 일단 하여튼 그 이따가 좀 보면 되고, 일본 증시는 뭐 보시다시피 저항을 오랫동안 누적시키더니 결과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일본 증시는 워낙 추세적으로 강한 증시라서 이 정도면 사실 뭐 하락으로 물론 전환이긴 전환인데, 사실 눌림시 매수 이런 거 보는 게 사실 뭐 자연스러운 공간이긴 합니다. 이 지금 사실 이런 급락은 자연스러운 거고 하락 에너지를 적당히 좀 소진시켜주는 그런 의미가 좀 있긴 있어요.
얘가 이제, 얘가 이제 그냥 눌림시 조정인지 아니면 완전, 완전한 어떤 하락 추세로의 전환인지는 이제 오늘 이 급락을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나 빠른 속도로 회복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 뭐 오늘 밤 혹은 이제 뭐 다음 주 초반까지 해서 이제 진정하게 이제 하락 전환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이제 뭐 다시 이게 이제 눌림이고 다시 뭐 어떻게 또 상승세를 이어가느냐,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결정하는 그게, 예. 아, 그게 이제, 네, 그게 이제 이번, 이번, 네, 그게 이제 오늘 밤 혹은 뭐 다음 주 초까지 벌어질 일들이라는 겁니다. 일본 증시 같은 경우 워낙 강하기 때문에 뭐 하락 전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긴 있는데 단기적으로 좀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휴장이었으니까 볼 거 없고요. 아무튼 중국은 휴장한 게 차라리 지금 잘 된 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중국 증시 지금 분위기였으면 대폭락했을걸요. 예, 아마도, 아마도, 그죠? 뭐 물론 만약이라는 건 없지만 만약 개장을 했었더라면 이 기간, 아, 이, 이, 이 기간 사이에 안 좋은 <laughs> 일들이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 아마 와장창 무너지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문 닫아서 다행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중국 증시가 문 열었으면 안 좋았을 거라 생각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 국제유가가 안 좋다, 뭐 이런 점들, 예, 뭐 그 사실 그 원자재하고 중국 증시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또 영향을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원자재들 꼬라지나 이런 걸 보면 좀 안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하여튼 오늘 밤에 좀 중요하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한국 증시를 좀 보면은 이런 상황입니다. 한국 증시 사실 그 하락의 어떤 급락의 가능성, 하락의 가능성을 열어놓은 거예요. 근데 약간 좀 애매하게 좀 열어놓은 그런 상황인 겁니다. 얘도 그러니까 어쨌든 이 올라가야 될 때 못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저항이 누적됐어요. 근데 저항이 누적됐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어디 지지선을 확 붕괴시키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지지선을 확 붕괴시키고 이러지 않았다는 거는 일단은 그래도 조금 더 싸워볼 만한 여지를 남겨놨다라는 거예요. 아, 오늘 당장 판단하지 않겠어. 우린 미국장 보고 뭐 유럽 증시 마감 보고 다음 주까지 좀 결정을 하겠어 라고 약간 좀 이 결정을 좀 방향성에 대한 결정을 뒤로 밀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지금 보시면 코스피는 뭐 대략적으로 뭐 삼백사십 자리에서 싸우고 있는 거고요. 지지력을요. 물론 이걸 보고 지지력이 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완전히 붕괴시킨 건 아니란 말입니다. 깔끔하게 붕괴시키진 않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 어디서 일단 살아는 있는 겁니다. 일단 삼백사십에 대한 지지력은 아직도 일단 유효하긴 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 그죠? 지지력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밤 이제 미국 증시의 흐름이나 이런 게 중요할 수 있는데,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서 잘하면 뭐 이, 삼 거래일 동안 여기서 지지력 확보하고 다시 한번 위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그냥 여기서 이제 급락으로, 급락 폭락세로 이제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렇게 좀 애매하게 좀 마감을 해놨고요. 코스닥도 그래요.
코스닥도 지금 보시면 결과적으로 여기 어딘가가 좀 중요한 자리인데 이 자리를 아직까지 붕괴시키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하락에 대한 기대감은 잔뜩 높여주고 있는데 지지선을 붕괴시킨 건 없다. 지지선이 붕괴돼야 아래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약간 좀 비겁한 그런 마감을 좀 해놨다. 우리 증시의 방향성은 아, 미국 큰형님에게 맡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자기는 이제 약간 뒤로 빠져있는 그런 좀 방향성을 명확하게 말해주지 않는 그런 좀 비겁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분기점에 와 있긴 한 겁니다. 분기점에요. 다만 이제 분기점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이제 삐끗 잘못하면은 이제 급락 폭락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그나마 뭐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하거나 좀 괜찮아지면 그러면 이제 또 좀 이제 급락 폭락은 일단 면하는 거고 그 정도 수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하루 만에 뭐를 막, 막 몰빵을 하고 그런 게 아니다. 지금은 지금은 반등시 매도 전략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서서히 한 숟가락씩 모아가는 그런 상황인 거지. 아무튼 뭐 한 번에 뭐를 뭐 추격을 하고 확신에 차서 그렇게 움직일 자리는 아니다라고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어, 뭐 환율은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뭐 특별히 할 말 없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네. 특별히 할 말 없다. 상승으로 잘 이어지고 있다. 다만 좀 최근에 좀 급격하게 오르는 것이 좀 오일선과 이격 이런 게 좀 너무나 좀 벌어진 것이 더 상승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좀 이 쉬어가기, 뭐 조정 이런 건 좀 필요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듭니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나머지 뭐 특별히 할 이야기는 없고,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코스피나 뭐 코스닥이나 여기서 삐끗 잘못하면 이제 급락 폭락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풋옵션 같은 걸 봐도 그런 게 보시면 이십일선이 제가 중요한 어떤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저항을 맞아서 지금 삼 거래일 동안 여기서 버벅버벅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십일선을 지금 돌파한 척 했다. 이십일선 돌파한 척 되면은 여기서 이제 스트레이트로 이제 날아가는 겁니다. 스트레이트로 쫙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이 급락 폭락하는 거죠. 반면에 이제 여기서 이제 삐끗하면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풋옵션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이제 당분간 이렇게 박스권에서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있다 보시면 되겠죠. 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가만히 있으면 된다. 예. 지금 당장은 뭔가를 일단은 뭐 급격하게 움직일 때는 아니고 뭐 그렇습니다. 천천히 뭔가를 모아가거나 아니면 기존 포지션 분들 가만히 계시는 때고, 또 그리고 뭐 상방 베팅을 했거나 뭐 주식 들고 계신 분들은 박수 충분히 쳤잖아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런 걸 보면서 아, 비중 축소 정도, 그러니까 위험 관리 정도는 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주식 들고 계신 분들, 어, 상방 베팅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그죠? 예, 그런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이라고만 치부하기엔 좀 너무 폭이 깊다. 예, 뭐 그런 생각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나치게 힘이 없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제가 이제 지난주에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죠?
아, 봐라, 이게 시장에, 어, 시장이 너무나 이게 지난번 상승세가 이렇게 강했었기 때문에, 아, 분명히 죽더라도, 죽더라도 이렇게 꿈틀, 꿈틀, 꿈틀 많이 하면서 죽을 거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강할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지만, 지금 막상 이번 주의 흐름은 어떻냐고 보니까 코스피가 그냥, 그냥 숨도 안 쉬고 쉬지도 않고 그냥 계속 다이렉트로 아래쪽으로 내다 꼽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이 분위기가 전환되기 시작하면은 뭐 반등 뭐 이런 거 없다. 그냥 계속 죽을 수도 있다. 생각보다 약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뭐 지금 보시다시피 좀 약간 좀 어이없게도 좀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강했던 거는 지금, 지금 뭐, 네, 지금 움직임에 별로 영향이 없는 거예요. 네, 지난번에 강했던 건 지난번에 강했던 거고, 그건 모르겠고 하여튼 지금은 엄청나게 또 약해졌다, 모습이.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대부분 다들 뭐 저항 누적하고 있고요. 하이닉스도 빌빌빌하네요. 그죠? 급락은 하지 않고 하이닉스도, 예, 뭐 보시다시피 중요한 지지선들 살살살 붕괴시켜가면서 레벨 다운 하고 있고요. 그런 모습이니까 하여튼 이런 주식 들고 계신 분들 좀 이제 주식을 좀 조금씩 조금씩 비중 축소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어, 뭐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에코프로 친구들은 결국은 또 음봉을 만들어내면서 여기 저항을 누적하고 있네요. 이 또 하나의 고점 덩어리를 만들어내는 이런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동그라미 쳤던 자리들에서 한 일주일째 지금 저항을 누적시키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별로 건강 상태가 좋지는 못한 것 같죠. 네, 이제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뭐 주식 이런 거 들고 계신 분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막 그냥 무작정 주식 들고 가는 게 답이 아닐 수도 있다. 저런 거는 오히려 비중 축소해주는 게 적절한 대응일 수 있겠죠. 다중고점형 확인하고 있잖아요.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 수익을 누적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못 가면 이제 좀 못 가면 좀 내려놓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겠죠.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래서 뭐 중요한 날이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예, 중요한 날이다, 그런, 네, 어, 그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스닥인데요. 나스닥이 예를 들어 오늘 밤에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마감해버리면 상승했어야 될 자리에서 상승해야 될 자리에서 상승을 못한 꼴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급속히 분위기가 얘도 더러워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하여튼 오늘 밤이 이래저래 뭐 이래저래 다양한 의미로 좀 중요한 날이에요. 예, 다양한 의미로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아, 저는 조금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스닥이 마감하거나 이렇게 음봉으로 하락 마감하면은 그럼 이제 뭐 하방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상승 마감하고 양봉 떡하니 나온다. 그럼 이제 또, 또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전고점 돌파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또 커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마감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좀 다음 주의 분위기, 뭐 다다음 주까지 좀 분위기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좀 영향을 좀 많이 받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사실 하방 베팅을 하는 거는 만약에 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어쨌든 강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아무튼 오늘 밤에 하방 베팅을 한다라는 건 이제 이렇게 마감할 거를 예상을 하고 가정을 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좀 위험한 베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근데 굉장히 기술적으로 봤을 때 좀 중요한 날이긴 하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아는 놔야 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 어, 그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죠, 그죠? 예, 뭐 금리 박스권, 뭐 달러 박스권, 전반적으로 크게 박스권에 대한 이야기 드렸고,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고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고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